하는 실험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부터 이제 거기서 진행하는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을 받았어요.
There's a lot to see, a lot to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필 스테이션을 사용하는 이용자는 아직도.
do. Recently I've realized I like doing it all with you.
저는 현재 대체 중소기업 학과.
Take my hand, twirl me around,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뭔가 하루짜리 아이디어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old me close, don't ever put me down.
아이디어톤. 뭔가 친환경을 소재로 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아이디어.
Every time I look at you, you're looking back at me, my
언니 때문에 오늘 온 거 아니에요? 동아리 때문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dear.
네.
원래 환경에 관심이 많아서 그게 아니고 사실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크게 없었는데 언니가 이런 일을 하면서 같이 사실 창업 동아리로 활동을 계속 해왔고요. 좋은 <laughs> 자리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오늘 일요일날 주말인데 쉬시지 않고 어떻게 오셨어요?
네. 친구랑 같이 쉬는 날 없이 열심히 일해보자고
친구가 오자고 한 거예요? 아니면 친구를 데리고 오신 거예요?
동시에 가자고 했어요.
같이 가자고요?
단톡방에 올라오자마자 서로 어, 여기 갈래? 이렇게 해가지고.
아, 뭐 적으시려고요?
적어놓으려고 <laughs> 대본 대본.
그 질문 안 할 거죠, 당연히.
아,
당연히 그 질문 안 하죠.
좀 대충대충 생각했던 문제도 이렇게 여러 명이서 같이 얘기하니까 좀 제가 생각지 못했던 관점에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재미가 있습니다, 일단.
오늘 만약 이거 아니었으면 오늘 뭐 하셨을 거예요?
아, 사실 오늘 아침까지도 오지 말까? 잠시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거 끝나고도 아마 가서 개발 과제 마저 끝날 것 같아요.
간단하죠?
네.
네, 그러니까 요렇게 요 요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꼭 해야 돼요?
아, 꼭, 꼭 안 하셔도 되는데, 그, 꼭 해야 돼요는 녹화, 녹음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이제 환경이라는 게 저희는 기본적으로 재활용품이나 마스크나 미세먼지 이런 좁은 면적의 문제일 줄 알았는데 미술이면 미술, 뭐 농업이면 농업, 이제 뭐 진짜 다양한 분야에서 무조건 환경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뭐 그런 점을 알게 돼서 되게 좀 좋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일 일회용 컵을 많이 쓰시는 분으로 나오셨어요.
아, 제가요?
네, 유일하게 컵을, 유일하게 커피를 갖고 오셔가지고.
아, 진짜 본의 아니게.
오.
뭔가 음식 문화나 환경에 대해서 조금 플랫폼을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업이 미래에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런 환경 모임이나 그런 동아리나 그런 것들이 더 많아져서 이제 젊은 분들이 좀 생생한 아이디어로 사업을 구체화하고 실제로 사업까지 이렇게 하셔서 저도 거기에 동참할 수 있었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플라스틱 한번 찍어요.
<laughs> 이렇게 말하고 <laughs> 그래서 오늘 굉장히 힘들었어요. 여기 나왔는데.
오늘 이, 이, 이런 엄청나게 좋은 것 같지만 일요일날 부른 이 기획팀한테 어떻게 한마디?
네. 아, 저는 되게 어,
아, 네.
오늘 주제가 환경인 이유가 있나요?
어, 환경에 대한 관심이 요즘 많아지고 있고 네. 환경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원래 뭐 하시는 분인가요?
저는 facilitator라고 해서 이런 거 진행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주로 회의나 프로그램, 워크숍 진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획자이기 때문에 와야 됩니다. <laughs> 와야 됩니다. 네.
들으러 오신 분들이랑 같이 얘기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환경 문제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철학이라든가 생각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디어 빌딩하는 과정에서도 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이런 접근도 있구나라고 많이 깨닫고 있어요, 지금.
어, 저는 원래 아이들 성악이랑 피아노 가르치는 선생님인데 지금은 일 쉬면서 문화기획 쪽으로 일하고 있어요.
환경 쪽 스타트업 이렇게 관심 갖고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음, 최근에 기후 문학이나 기후에 대한 생각을 원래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 기후 환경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 사람들 아이디어들이 다 독특하고 이것들이 좀 진짜 빨리 기업 쪽이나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지원을 받아서라도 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먹으니까 딱 먹으니까.
유일한 휴일날 교수님이 나오라고 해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주 많은 사람들이 되게 다양하게 <laughs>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게 분야마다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또 깊게 생각하게 되었고요. 저는 이런 게 좋아요. 나와서 새로운 사람 만나고 <laughs> 재밌고 얘기하고 이런 게 좋아서 휴일 재밌게 보내는 것 같아요.
아, 기분이 좋아지면 인터뷰하는 건가요?
아, 그렇죠. 아까 사실 약간 잠이 와가지고.
그때 했어야 되는데. 원래 창업이랑 환경 관심 있으셨던 거예요? 아니면 친구 때문에 오신 거세요?
어, 창업은 관심 있는데 오늘 환경? 좀 새로운 주제라서 관심 조금? <laughs> 조금 있어서.
월- 원래 하시는 거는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저는 지금 간호사 일 하고 있어요.
지금 인터뷰 하셨더라도 앞에 부분 그거 안 할 거예요만 나갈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네.
I don't know where I've been. I don't know where I'm going.